Day three. I had a weird morning yesterday.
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Day three have 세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 have는 특히 너무너무 중요하기 때문에 정말 정말 집중해서 초집중해서 수업에 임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대표 문장을 보면 I had a weird morning yesterday. 한 번 더. I had a weird morning yesterday 라고 되어 있습니다. 직역을 하니까 나는 어제 이상한 아침을 가졌 좀 이상하죠, 한국말이. 이게 이제 한국말이 뭐가 영어로는 이렇게 가느냐 이걸 보면 되는데 어제 아침에 참 아, 이상해, 이상하더라고요. 어제 아침 뭔가 이런 말이에요. 그러니까 뭐냐면 이런 상황을 먼저 한번 제가 context를 드릴게요. 어제는 아침에 알람을 맞춰놨는데도 세 개나 다 꺼버리고 삼십 분 늦게 일어나고 이상하게 욕실에 갔는데 머리 감으려고 샴푸를 이렇게 짰는데 하나도 안 나오고 또 버스가 항상 몇 시에 와야 되는데 이십 분에 늦게 오고 그러면 참 어제 좀 희한하더라고요 아침에 이런 말이에요. 그럴 때 과연 여러분은 have 동사를 써서 I had 무슨 morning yesterday라고 쓸 수 있을까? 이걸 한번 스스로에게 물어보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이때 have는, 오늘 have는 이제 관찰 일기 들어가는데 너무 중요합니다. 여러분 have라고 하면 그동안 가지고 있다, 소유하고 있다 이런, 이런 쪽에 많이 집중을 해왔는데 어떠한 것을 겪다 경험하다라는 의미로 정말 많이 써요. 어떠한 것을 겪다 경험하다, experience나 go through라는 의미입니다. 혹은 무엇에 영향을 받다. 즉 그냥 단도직입적으로 얘기하면 무엇을 겪다 경험하다는 뜻이에요. Experience or go through something. 여러분 가만히 생각해 보세요. 이 have가 굉장히 중요하다는 것이 우리 day one에서 제 nephew가 거북이를 키운다 할 때 raise를 쓰지 않고 my nephew has a turtle. 이것도 생각보다 어려웠죠. 그럼 오늘은 여러분 기초적인 문장에서 저 감기 걸렸다라고 할 때 여러분 감기에 걸리다라는 것은 catch a cold가 맞아요. 근데 나 지금 감기 걸렸다라고 하는 것은 I have a cold라고 합니다. 직역을 하면 나는 감기를 가지고 있다는 얘기죠. 그럼 이때 have는 결국 어떤 것을 경험하다거나 어떤 무엇에 영향을 받다라는 뜻인데 이런 게 빈도수가 have 중에 가장 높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에요. 다음 문장 보세요. 나 머리가 너무 아파 할 때도 I have a headache. 이게 굉장히 쉬운 문장이지만 이제 난이도를 조금씩 높이면 이게 쉬운 문장이 아니기 때문에 이런 기본기를 다지는 겁니다. 그래서 I have a headache인데 머리가 너무 아파요 하면은 I have a terrible headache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 요즘은 제가 모르겠는데 한 십 년 전에 제가 학생들과 뭐 이렇게 어, 스피킹을 하다 보면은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이 있어요. I'm suffering from a headache 이런 식으로 suffer from. 물론 정직하게 정확하게 얘기하면 suffer from이 참 맞는 말입니다. 뭘로 고통받고 있다. 하지만 어색할 수 있거든, 일상에서는. 그냥 I have a headache 아니면 I have a terrible headache 이렇게 얘기하는 게 좋죠. 자, 여기까지는 쉬워요. 그나마, 그나마. 근데 남녀 사이에서 아, 저희가 정말 너무 안 좋게 끝났어요 라고 한다면 과연 have 동사를 쓸 수 있을까요? 쉽지 않거든요. 제가 have는 겪었다, 경험하다는 뜻이라고 그랬죠. 그럴 때 we had a terrible breakup 이러면 우리는 끔찍한 breakup을 경험했다라는 얘기거든요. 이때는 가지다가 아니고. 이런 데서는 막히는 사람이 태반이에요. 그리고 어떻게 영작을 해오냐 하면 끝났다를 동사로 써요. We broke up. 그리고 안 좋게 해서 어찌할 바를 몰라요. 어떻게 하지? So badly 이래야 되나? Terribly라고 그래야 되나? 그게 아니고 원어민 어순은 have 동사를 쓴 다음에 형용사, 명사 이렇게 쓰면은 원어민과 닮아 있는 문장을 만들 수 있다. 그게 바로 오늘 경험하다는 뜻입니다.
Model examples.
자, 그럼 model example에 쉬운 문장은 쉽고 어려운 문장은 어려운데 일 번은 그나마 우리가 생활 영어에서 많이 접했던 예문입니다. 한글 보겠습니다. 영어 가리시고 우리는 지난주 일본에서 정말 좋은 시간을 보냈다 이렇게 돼 있는데 제가 이제 니콜라스 쌤 가족에게 니콜라스 쌤에게 어 그때 저기 어 가족끼리 일본 갔다 왔다고 들었는데 어땠어요 하니까 재밌게 놀았어요 이러잖아요. 그죠? 그러면 경험했다라고 해서 we had a great time 이렇게 나오면 돼요. 그나마 쉬워요, 이 문장은. 그죠? 다 같이 해볼까요? We had a great time in Japan last week. 그나마 쉬워. 근데 이제 이 번 무조건 영어 가리세요. 나는 힘든 유년 시절을 보냈다라고 하면 have 동사를 못 써요. 이렇게 하는 사람이 많다. 왜 한국 사람의 영어에는 이럴 때 유년 시절 was difficult 이런 비동사 쓰고 어렵다를 보어로 쓰는 경우가 많으냐? have 동사를 못 써서 그래요. 그러면 my childhood was not easy. My childhood was very tough. My childhood 이렇게 자꾸 문장에서 그 주어가 자꾸 childhood로 나온 이유가 이 have를 그동안 간과했기 때문이에요. I experienced, I went through a lot 이런 말로서 I had 어려운 childhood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다 같이 해볼까요? I had a difficult childhood 이렇게 하면 되죠. 그런데 rough라는 단어 R O U G H가 이따가 공부할 텐데 원래 거칠다라고 배우지만 정신적으로 되게 힘든이라고 할 때 원어민들이 입버릇처럼 많이 쓰는 단어예요. 따라서 I had a rough childhood라고 하시면 아, 제가 청소년기 때 혹은 유년 시절 때 참 힘들었어요. 여러 가지로 이런 말이 되겠죠. 그 다음 삼 번도 여러분 중요해요. 영어 무조건 가리세요. 줌 회의인데 제가 학생분들이랑 free talking 하고 있다가 어떤 A라는 학생이 제가 지금 접속 상태가 쌤 좀 안 좋은 것 같아요. 막 찍찍거리고 제 말 안 들리죠? Can you hear me? 이러면서 접속 상태가 안 좋다 할 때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 번에서 제가 유년 시절에 어려웠다 할 때 my childhood 이렇게 자꾸 주어를 잡거나 제가 접속 상태가 안 좋다 할 때 my connection is bad 자꾸 이런 어순이 나오는 이유가 무엇 때문이다? have 동사를 못 써서 그래요. I have a bad connection이 영어만 보면 굉장히 쉬워요. 그간 우리 한국 특히 성인들 나름 대학교 때 혹은 삼십 대 직장 생활하면서 또 사십 대 초반에 또 더 늦게라도 영어 공부를 이모저모의 방법을 해왔지만 뭘 해도 잘 안 되다 하는 사람들은 이런 거에 집중을 이제 해야 마지막 여러분 마지막이라고 생각하고 한번 덤벼보는 거야. 아, 이런 have를 써야 될 때 내가 자꾸 have를 못 썼기 때문에 my connection is bad, my childhood was very difficult 이런 영어를 해왔구나. 이걸 깨달음의 시간을 좀 가지셔야 돼요. 그리고 나서는 이제 많이 입을 움직이는 연습을 해야 되겠죠. 그래서 I think I have a bad connection 하면 접속이 좀 잘 안 되는 것 같아요. 좀 불량한 것 같아요. 라는 뜻이 되는 거예요. 굉장히 중요한 have예요. 그 다음 사 번 친한 친구를 언급하며 여기 제가 참 앤드류하고는 저희가 만나면 늘 대화가 즐겁고 시간 가는 줄 몰라요. 이런 얘기를 할 때 이때도 원어민들은 우리는 가진다 멋진 대화를, 이게 쉽지가 않아요, 여러분. 그래서 we always have such good conversations가 굉장히 자연스럽게 들리거든요. 근데 사 번도 상당히 쉽지가 않은 문장입니다. 음, 그래서 이런 것들이 여러분 아마 중급 정도나 중급에서 좀 잘하는 분들은 이런 문장을 이 책만 보고 있으면 슥슥 넘길 확률이 굉장히 높아요. 그러면서 자기는 자기가 내뱉는 문장의 절반 이상 혹은 삼분의 이 가까이가 원어민의 표현 방식과 다르게 하면서 왜 native스럽지가 않지라고 자꾸 스스로를 탓하기만 하는데 이제 여기에서 비밀을 찾을 수 있다는 말씀 꼭 드려보겠습니다. 그 다음 오 번이 압권이에요. 오 번 압권. 자, 영어 가리시고 그는 비행기를 오래 타서 잠을, 이건 무슨 말이냐? 이게 지금 단문이라서 그런데 어떤 상황이냐면은 지금 서울에 이제 사는 어떤 그 여성분이 있고 아들이 미국 유학 중이에요. 근데 열네 시간 비행기를 타고 어젯밤에 왔어요. 그런데 옆집 사는 철수 엄마가 이 집에 놀러 온 거예요. 그래서 아들내미 뭐 왔다더니 얼굴 한번 보자 이러니까 어휴, 우리 아들 열네 시간 비행기 타가지고 애 좀 깨우면 안 돼. 잠 더, 이 상황이거든요, 지금. 자, 그러면 여러분 비행기를 너무 오래 타서 할 때 제가 알 수 있는, 여러분이 알 수 있는 최선은 He traveled, you know, fourteen hours 이렇게 travel을 동사로 쓰거나 아니면 다르게 하여튼 표현했을 것 같거든요. 근데 이 원어민은 He had a long flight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는 경험했다 장시간의 flight를. 이 결국 단어 수로 보면 a까지 포함해서 다섯 단어밖에 안 되는 짧은 문장이지만 여기에 모든 영어식 표현 방식이 농축되어 있다는 걸 깨달으셔야 돼요. 그래서 he had a long flight. 그래서 extra sleep이 필요하다는 직역하면 돼. He needs some extra sleep 이렇게 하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오 번 문장 정말 정말 제가 강추드리고 앞으로 원어민하고 대화를 하건 뭐 하던 이 어순이라든지 이 have 동사를 쓸 수 있는 실력을, 습관을 길러두는 게 여러분의 영어를 편하게 만들어준다. 이 말을 꼭 드리고 싶습니다. 됐죠? 자, 그러면 이제 추가적인 걸 좀 더 해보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런 have가 또 뭐가 있느냐? 잘 보세요. 왜 have를 못 쓰면 문제가 되는지 한번 보세요. 어떤 사람이 그 허리 통증이 심한 사람인데 허리 통증이 또 재발했어 이 말하고 싶은 거예요. 그러면 have를 못 쓰는 학생을 그동안 관찰해 봤더니 uh, my back pain, you know, has 이렇게 back pain을 자꾸 주어로 잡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 동사가 재발하다라고 어려운 동사를 써야 되잖아요. 근데 이제 그게 아니고 뭐라고요? I'm having back pain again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러면 have 동사를 써가지고 experience를 하면 문장이 되게 쉬워진다는 장점도 있고 native스러운 문장이 만들어지는 거죠. 느낌 조금 오시죠? 그죠? 그 다음 이번에 친척들이 만났는데 대판 싸웠어요 하니까 왜 싸웠어요? 하니까 돈 때문에 대판 싸웠다니까. 이러면 많은 학습자들이 have를 못 쓰고 they argued, they fought 이렇게 동사로 fought, fight를 써버려요. 그러지 말고 이제는 they had a huge fight, have 동사를 쓰는 거예요. They had a huge fight over money 이러면 아주 native스러운 문장이 나오는 겁니다. 그 다음 또 하나 공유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요. 최근에 제가 봤던 넷플릭스 드라마 중에 이제 Dead to Me라는 드라마가 있는데 여기서 출연하시는 분 중에 한 분이 이런 말을 해요. 어, 저희 남편하고 제가 늘 임신을 하고 싶었고 아기를 가지고 싶었는데 그게 잘 안 돼가지고 수년을 시도했지만 안 돼가지고 어떻게 좀 we broke up 했다 이런 말 하면서 제가 계속 유산을 했어요 이러는 거예요. 그러면 유산을 하다가 뭐지? 자꾸 이런 동사에서 막힘 증상이 너무 많거든요. 근데 원어민 actress는 뭐라고 했냐면 I had miscarriages 라고 했습니다. miscarriages가 유산이거든요. carriage의 반대말 miss 붙여가지고. 그래서 have가 experience라는 뜻이에요. 그러면 full sentence가 그 원문이 뭐였냐? I kept, 계속해서 I kept having miscarriages 이렇게 표현했다는 걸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런 데서 아마 여러분이 집에서 혼자 미드를 봤으면 miscarriage라는 단어 외우기 급급했겠죠. 그래서 단어도 중요하지만 결국 이런 have를 잘 쓰지 않고 나서 miscarriage만 하면 문장을 만들 수가 없어요. 그러면서 계속 원어민에게 miscarriages, miscarriages 이렇게 해야 돼요. 그리고 suffer from 이렇게밖에 못 쓰고. 제가 두 가지 또 말씀드릴게요. suffer from 쓰는 게 쌤 뭐가 잘못인데요? 자꾸 have 쓰라고 그래요. 자, 보세요. 이런 have라는 것을 flexible 동사라고 그래요. 유연하다. 즉 쓰임새가 되기 폭넓다. suffer from은 신체적으로 아니면 뭐 고통받다는 그 뜻밖에 없기 때문에 아무 때나 쓸 수가 없어요. 그러면 usage가 매우 limited, 제한적이라고 그래요. 그래서 여러분 core verbs, 핵심 동사를 잘 구사하는 게 되게 중요한 이유가 여기 생기는 거예요. 그리고 저는 단어 공부가 더 절실해요 라고 하는 사람은 miscarriage에 더 집중할 것 같은데 어제 제가 어떤 경험이 있으면 서울역에서 외국인 관광객이 어, 밴에 탔어요. 근데 이제 기사분께서 영어를 전혀 못 하시더라고요. 근데 원래 그 두 번째 자리에 앉으면 안 돼요. 다 탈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뒤쪽으로 가달라는 말을 못 하시는 거예요. 하니까 기사분께서 back, back, back 이걸 한 열 번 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문장 만들기 힘들죠. 물론 그렇게 해도 충분히 의사소통이 됩니다. 어, 저도 충분히 이해합니다만은 이왕이면 문장을 만들면 더 좋겠죠. 따라서 이런 I kept having miscarriage라고 하는 것도 상당히 좋다. 그 말씀 드리겠습니다. 자, model example 마치기 전에 오늘 준비한 게 너무 많아서 여러분들에게 설명드릴 게 많은데 우선 rough라는 단어, 아까 model example 이 번에 나왔잖아요. 자, 여러 가지 뜻 외우겠습니다. 일 번 정신적으로 육체적으로 힘든 어려운 일일수록 제일 많이 써요. 예를 들어 오늘 어땠어 회사에서, 또 학교에서 어땠어 이러면 너무 힘들었잖아 이러면 I had a rough day라고 그래요. I had a rough day 이러면 굉장히 피곤하고 스트레스 많은 하루였다 할 때 굉장히 많이 씁니다. 오케이? 두 번째, 그 친구 최근에 굉장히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어 할 때 She has been going through some rough times lately. 한 번 더. She has been going through some rough times lately 하면 최근에 rough time은 아주 어려운, 정신적으로 육체적으로 힘든 것을 go through라는 것은 겪다라는 뜻이에요. 이럴 때 많이 써요. 두 번째, 사람의 몰골이 많이 말이 아니다거나 몸이 굉장히 안 좋고 아프다 할 때도 많이 써요. 오케이? 그래서 실제로 You look rough. Did you sleep at all last night? 이렇게 해서 너 오늘 왜 그래? 얼굴도 막 영 혈색도 안 좋아 보이고 창백해 보이고 꼴이 왜 그래? 이런 말입니다. 근데 이것은 굉장히 친한 사이에 써야지 안 친한 사이에 쓰면은 멱살잡이 합니다. Do I look rough? 어? You must be kidding me 하면서 막, 막 여러분들에게 대들 거예요. 그래서 정말 친한 사이에 써야지 안 그러면 모욕적으로 들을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실제로 몸이 굉장히 안 좋고 아플 때도 많이 써, 사실은. 그래서 어, 뭐, 뭐, my son is feeling rough after catching the flu라고 해서 우리 애가 독감 걸리고 지금 너무 몸이 아파라고 할 때 my son is feeling rough 이렇게도 쓴다는 거 꼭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케이? 음. 그 다음 마지막으로 rough는 여러분 이거 다 제가 가르쳐, 가르쳐 드리는 게 이때 you look rough나 he's feeling rough라든지 지금 가르쳐 드릴 rough는 내일 쓰라고 가르쳐 드리는 게 아니에요. 혹시 원어민이 이 말을 하거나 미드 볼 때 이 말이 들리게끔 도와주기 위해서 소개를 해드리는 겁니다. 여러분, 어떠한 장소나 동네가 안전하지 않을 때도 rough를 굉장히 많이 써요, 걔들이. 그래서 it's a rough neighborhood 하면 unsafe라는 뜻이에요. unsafe, rough neighborhood 이런 말도 알아두시고 그 다음에 뭐 도로 같은 게 울퉁불퉁하고 pothole이 많을 때도 The road was rough and full of potholes 이렇게도 많이 씁니다. 한 번 더. The road was rough and full of potholes 이렇게 쓰니까 요거는 스피킹 할 때보다는 청취용으로 알아두라고 어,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그러고 보니까 have가 겪다 경험하다 할 때 예문을 더 준비했네요. 자, 요거 짧게 한번 요거 마무리하고 오늘 마칠게요. 자, 뭐냐 하면 예를 들어 오늘 밤에 여러분이 뉴욕으로 가는 비행기를 타요. 그래서 오늘 나 비행기 타고 멀리 가거든. 이러면 원어민들이 have를 쓴다. I have a long flight tonight. 이렇게 한다는 것도 꼭 알아두셔야 돼요. 한 번 더 뭐라고요? I have a long flight tonight. 요거 정말 멋지죠. 두 번째, 어, 지난 주말에 부산 다녀왔는데 너무 즐거운 여행이었어요. 이러면 역시 자꾸 Our trip to Busan was 이렇게만 영어를 하지 말고 We had a great trip. Have를 써야 돼요. 이제는. 다 같이 뭐라고요? We had a great trip to Busan last weekend. 한 번 더 시작. We had a great trip to Busan last weekend 하면 바로 부산 갔다 왔는데 너무 즐거웠다는 뜻이 되니까 요런 have를 간과하지 말고 꼭 익혀두시면 좋겠습니다. 고생하셨고 다음 시간에 대화문으로 학습 이어가겠습니다.
one,
We had a great time in Japan last week. We had a great time in Japan last week. We had a great time in Japan last week.
two. I had a rough childhood. I had a rough childhood. I had a rough childhood. three,
I think I have a bad connection. I think I have a bad connection. I think I have a bad connection.
four. We always have such good conversations. We always have such good conversations. We always have such good conversations. five. He had a long flight, so he needs some extra sleep. He had a long flight, so he needs some extra sleep. He had a long flight, so he needs some extra sleep.